난 오늘도 심야식당을 연다. 아, 오늘은 어떤 손님이 올까?
똑똑.
어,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재료만 갖다 드리면 전설이네 치킨을 만들어준다는 심야식당이 맞나요?
어, 네, 맞습니다.
제가 너무 배가 고파서 전설이네 치킨 삼 종 세트가 먹고 싶은데요.
네.
저희 도사의 단짠 단짠 소이 갈릭 치킨이랑 전사의 매콤한 핫블링 치킨이랑 술사의 적들을 녹이는 치즈 스노윙 치킨이 먹고 싶은데요.
아, 치즈 스낵 치킨이요?
가능할까요?
그럼요. 제 이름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laughs>
저는 뭐든지 할 수 있다고요.
오.
자, 비천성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laughs>
현지님은 집에서 평소에 요리 같은 거 해보셨나요?
음, 정말 가끔.
라면?
<laughs> 그 정도?
계란 후라이?
<laughs> 그 정도?
<laughs> 음, 그러면 현지님은 이 전설이네 치킨에 혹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고 계세요?
<laughs> 아니요.
모르세요?
네.
아주 뚝딱 쉽게 만들어지는데요. 자, 첫 번째 전설이네 치킨, 치즈 스노윙 치킨인데요. 밖에서도 이 시즈닝을 팔지만 이 네네 치킨에서 사 먹어야 더 맛있답니다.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음.
현지님이 치킨 한 마리를 모두 넣어주세요.
네.
순살 좋아하세요? 뼈 좋아하세요? 하나, 둘, 셋. 순살.
순살.
아, <laughs> 어, 드실 줄 아시네요.
오.
네.
<laughs> 순살이죠, 역시.
<laughs> 네, 아, 그렇죠. 와, 근데 치킨 양이 이게, 네, 순살이면 원래 이렇게 양이 많이 안 나오는데, 그럼 여기에 술사의 가루, 빙설풍!
많은데요? <laughs>
이거를 삼분의 이 정도 뿌립니다. 자, 와, 근데 정말 맛있겠다.
오. 저 이거 먹을 생각에 점심도 안 먹고 왔어요.
저 지금 배에서 <laughs> 배에서 지금 술사 마법 간격이 쾅, 쾅.
<laughs> 너무 배고파요, 지금. <laughs>
자, 이렇게 하고 되게 잘 버무려 주셨네요.
어, 괜찮아요?
<laughs> 전설인의 첫 번째 치킨, 술사의 치즈 스노윙 치킨이에요.
<laughs>
전설인의 두 번째 치킨, 전사의 간식 핫블링 치킨을 만들어 보자고요.
핫블링. 매운 거 잘 드세요?
엄청 좋아하죠.
아, 진짜요?
네, 네네 치킨의 그 매운 치킨 있잖아요.
네.
그것도 잘 먹는데 핫블링 치킨은 매운 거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즐겨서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맵기래요.
오, 맛있게 맵구나. 뭔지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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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짝지근하면서 상상만 해도 맛있겠다. 현지님, 저는 저기 우면숲에 가서 풀 좀 따올게요.
네. 네. 네? <laughs> 어.
짠! 네, 열심히 캐온. <laughs> 네, 이거 뭔지 아세요?
오.
이 칼을 가지고 <laughs> 이렇게 캐거든요. 아, 이런 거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음, 죄송합니다.
어. <laughs> 아, 저희는 이렇게 캐거든요.
미, 네. 아, 바꾸세요.
이렇게.
이게 맞습니다.
<laughs>
<laughs> 네. 자, 그러면은 행운에 깃든 이거 축구의 기름 삼십이 개 발랐어요.
오, 삼십이 개.
예, 돈만 있었어요.
어, 어디 계신 거죠, 근데, 비룡님?
네, 네, 네. 현실에 살아야 되는데 미래에 너무 진심이라.
<laughs> 오, 근데 안 보고 막 칼질 하시네요?
아, 그럼요. 아유, 미래에서 제가 그 또 전사 칼질을 또, 예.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검술, 반월검법, 염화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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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제가 아주, 예, 많이 했어요.
어.
자, 그러면은 뱀골 마을도 다녀와야 돼요.
어.
자, 뱀골 비곡에서 캐온 들꽃 청양고추입니다.
여러분, 이건 이마트에서 사온 청양고추입니다.
예도검법!
외도권법이 아니라 칼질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자, 그럼 전사의 간식은 선화수가 들어가야 만들어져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핫블링 치킨 양념입니다.
맞습니다.
네.
와, 되직한 것이 정말 맛있겠는데요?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
응.
아, 배에서 간격이 아, 아, 개가 아, 아, 아.
어, 아니요. 그냥 배가 고파요. 아! <laughs>
대파도 들어가고요. 뱀골 비곡에서 캐온 꽃도 들어가요. 어?
음.
안 버무려도 되겠는데요?
맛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아니죠.
<laughs> 이대로 가나요?
그냥 이대로 가시죠. 네.
아, 좋습니다.
아, 네. 전사의 간식 핫 블링치킨입니다.
핫 블링치킨입니다.
마지막 요리, 도사의 간식인데요. 도사분들이 고생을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도사분들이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있죠. 니마 힐마점. 예전에는 힐과 마력을 같이 줄 수 있었는데요.
음, 음.
네, 그때는 이거는 달콤한 간장 소스인데 마늘이 노릇노릇 달궈졌으면,
강불에 거의 굽듯이 처음에 하네요.
네. 우와,
우와! 맛있는 냄새나. <laughs>
미르에서 맡아본 냄새인데?
이건 바로 소이 갈릭의 향기입니다.
와, 향이 엄청 좋습니다.
어, 근데 진짜 갑자기 향이 확 올라왔어요.
네.
맛있는 향이.
자, 그럼 이제 도사의 간식, 소이 갈릭 치킨은요.
이게 너무 또 푹 담겨지면 눅눅해지잖아요.
네. 그래서 아주 재빠르게 뒤집고 꺼내야 해요. 현지 용사님은 삼 종 치킨 중에 어떤 치킨이 가장 기대가 되세요?
진짜 못 고르겠어요. <laughs> 진짜로.
이 여자 나와 생각이 같다.
기분에 따라서 맞춰서 구매, 구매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피디님이 스트레스 줬다? 핫블링. 나 힘들게 했다?
<laughs> 어, 어.
달달한 치즈 스노윙. <laughs> 네.
<laughs>
네. 잠시만요. 한 번만 먼지가 좀 많이 앉아서.
섬세해.
다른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이거 보세요. 이 섬세한 남자 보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르 전설인의 삼 종 치킨 만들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언제 다 드시려고 가시죠.
같이 드시죠. <laughs> 같이 가.
짠! 이렇게 해서 아주 손쉽게 미르 전설인의 삼 종 치킨 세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집에서 아주 뚝딱해서 만드실 수 있지만 문제가 무엇이냐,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미르엠 쿠폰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요, 네네치킨 앱에서 이 전설이네 치킨을 주문해 보세요. 그러면 쿠폰도 얻을 수 있는데요. 장점은 무엇이냐, 치킨 가격이 그대로다. 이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음, 그러면 본격적으로 먹방을 해볼까요?
네. 네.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
아, 드디어 먹는구나.
<laughs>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
자, 그럼 우리 현지님은 어느 직업의 간식을 먼저 드시고 싶으신가요?
네. 음, 잠시만요.
고민이 너, 네.
<laughs> 음, 아, 저도, 저도 도사이기 때문에.
나 고생 가장 많이 하는 도사님들 간식 먼저 뺏어 먹어볼래요. 니마 힐마점.
<laughs> 아니, 원래 그 미르에 대한 애정이 엄청나다고 들었었어요.
그거 일 분만 있다 질문해 주세요.
어, 이러네요?
와, 야, 이거 양념이, 야, 정말 맛있네요.
음, 사실은 안 먹어봤었거든요. 맛을 몰랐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최애치킨이 였는데 최애치킨이 바뀌었습니다.
네. 와, 저는 네네치킨의 오리엔탈 파닭을 가장 좋아합니다.
아, <laughs>
네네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이 치즈 스노윙 원조 바로 네네치킨.
네.
이 치즈가루 뿌리는 게 네네 원조예요.
음. 음.
음. 와.
안 돼, 자꾸 먹고 있는데 그걸 막 반응 좋으니까 그것도 먹어보고 싶고 빨리.
음. 아니, 정말 이 친구한테 말하고 싶어요.
<laughs>
넌 변하지 않는구나. 제 마음을 딱 처음 사로잡았던 빙설풍.
음. 음. 음.
네.
저희 비룡님이 미르에 정말 진심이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네. 드디어 이십삼 년 만에 내가 이 위메이드 건물 안에 들어와 있다니, 이건 말도 안 되는 역사와 제 인생의 한 획을 그은 일입니다. 저는 미르원 할 때요, 당시 인터넷을 하면 전화 요금을 빠져나가는 모뎀 시스템이었는데, 그때 미르원 하면서 전화 요금 제일 많이 나갔던 게 한 달에 사십칠만 원.
음. 네.
그 초등학교 때 엄마한테 엄청 혼났고요.
네. <laughs>
미르 시리즈 중 제 인생에 가장 오래 했던 건 미르 투인데요. 또 미르하는 지역이 또 있었어요.
네.
그래서 항상 사람들 만나서 피씨방 가서 밤샘하고 할 때는 목포를 가기도 하고 안동을 가기도 하고.
네.
네.
어, 거기 가면 많으니까.
예.
그럼 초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게임을 하신 거예요?
음.
와, 정말 진심이셨네요. 저보다 더 진심이신 것 같습니다.
이 사국성을 칠 때, 아, 염화결, 막 일성, 얘도 권법, 반월 권법. 와, 정말 그때가 너무 재밌었거든요. 골뱅이, 출두, 현지 딱 치면은요, 팅 해서 제가 현지님을 막 공격해요.
네. 네.
무협풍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와, 역시 위메이드 진짜 최고.
음. 음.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갈 때 쿠폰 좀 챙겨주세요.
<laughs> 저희 치킨을 구매하시면은 미르엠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 쿠폰을 드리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요렇게 생긴 쿠폰인데요.
헉, 너무 예쁘게 만들었다.
요거 한 마리를 주문하시면 쿠폰 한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쿠폰에는요, 장비 강화석 상자, 그리고 동전 상자, 그리고 영물 소환권, 화신 소환권, 그리고 스페셜 아이템까지 이렇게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이 한 장에.
우와, 그러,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등록하면 되나요?
요거 쿠폰 받으시면은 이렇게 은색으로 가려져 있어요. 동전으로 이렇게 샥샥샥샥 긁어가지고 쿠폰 번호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그 쿠폰 번호를 설정해서 계정 탭 들어가셔서 쿠폰 번호 입력창에다가 번호 입력하셔가지고 우편으로 보상 수령하실 수 있으세요.
음. 와, 그러면 치킨도 먹고 쿠폰도 얻고 이렘 유저분들은 무조건 먹어야 하는 네네치킨이네요. <laughs> 꼭 먹고.
그렇죠. 완전 일석이조인 거죠. 알먹고!
<laughs> 네.
<laughs>
현지님, 그러면 이 쿠폰은 한 계정당 하나만 등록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한 사람당 하나만 등록을 할 수 있는 건가요?
한 계정당 하나만 등록이 가능해요. 저희가 기존에 같이 이렘을 이미 플레이하고 계시던 용사님들 뿐만 아니라 같이 이 치킨을 드신 새로운 용사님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새롭게 시작하면서 이 쿠폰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더 재밌게 미르엠을 플레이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알려드릴 게 하나 더 있어요.
네.
네네치킨을 그냥 어느 지점에서나 구매하셔도 드리는 이 지류 쿠폰 이외에도 네네치킨 어플을 통해서 이 전설이네 치킨 세트를 구매를 하시면 네네란 쿠폰 말고 또 황금란 쿠폰이 하나가 더 나갑니다.
네. 그럼 쿠폰이 두 개라는 건가요?
그렇죠. 기존에 플레이하시던 용사님이라면 어플로 주문을 하시는 게 더 큰 이득일 텐데요. 그 이유는 바로 저희 황금란 쿠폰에 포함되어 있는 그 구성이 용옥과 봉옥, 이 기간에만 받을 수 있는 한정판 탈 것과 칭호까지 이 모든 게 그 황금란 쿠폰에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네네치킨 어플을 통해서 네네치킨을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
네.
저희 이 황금란 쿠폰은 저희 네네치킨 어플 이벤트 탭에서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립니다. 근데 비룡님, 이게 끝이 아닙니다.
네? 또 남았어요?
네, 한 가지가 더 남았어요. 아직 중요한 게 또 남았습니다.
뭐예요, 뭐?
끝이 없어요. 저희가 이번에 이 네네치킨 말고도 미르주라는 술과 함께 콜라보가 진행이 되는데요. 두둥! <laughs>
<gasps> 와.
이렇게 세 가지 전사, 술사, 도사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이게 또 비룡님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네. 네.
저희 또 미르엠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이라면 이 미르주가 더 큰 의미로 다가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아, 이것도 이제 아이템 쿠폰과 함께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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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룡님 또 와주셨으니까 이거는 선물로 드릴게요.
네. 진짜, 와. 잠깐만. 이거 저 요리할 때 써도 되겠는데요? 이거 오십사라고 써있는 게 오십사 도.
이게 다 도수가 또 달라요.
네.
네, 직업마다. 가져가세요.
욕심나네요.
<laughs>
행복하다. 여기는 위메이드. 맛있는 네네치킨도 먹고 미로주도 얻고 쿠폰 이야기도 듣고. 하, 이십삼 년 만에 드디어 나의 목표를 달성했구나. <laughs>
이 남자 정말 미래의 진심이다.
음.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